친구들 안녕! 퐁당유치원의 퐁당이에요. 오늘은요 엄청 재미있는 놀이동산에 갈 거예요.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실바니안 행복의 꿈의 궁전, 바로 베이비랜드인데요. 귀여운 동물 친구들과 퐁당이와 함께 신나게 놀러 가보자고요. 자, 그럼 출발할 준비 됐죠? 갑니다. 퐁당! 아! 와, 너무 좋아! 너무 신난다, 너무 신난다. 와! 자, 꼬마 친구들 잘 들어. 베이비랜드에는 규칙이 있어.
어? 규칙이 뭐냐, 토토?
뭐냐면 바로 마음대로 노는 거야. 절대로 잠을 자면 안 돼. 절대로 밥을 먹어서는 안 돼. 내가 먹고 싶은 것만 먹으면 돼.
어, 그런 거면 자신 있다냐. 밤이 없는 세상이라니 너무 좋다냐.
그래, 좋았어. 신나게 놀아보자, 다다. 출발! 출발! 예! 예! 자, 먼저 우리 어, 관람차 타고 뭐가 있는지 먼저 보자.
좋아. 놀이동산에 정말 멋진 것들이 많아. 우, 너무 신난다.
그렇다, 다다. 우리 이거 탄 다음에는 바이킹 타자, 다다.
좋아, 토토. 나는 용기 있는 토끼니까 탈 수 있다고. 나도 자신 있다냐. 높은 곳 올라가는 거라면 자신 있다고.
자, 이번엔 바이킹이야. 자신 있지, 토토?
당연하지, 토토.
아, 다다 신난다, 다다. 우와, 우와.
그런데 무섭다, 토토. 우와.
어, 아우, 다다. 조금 무서웠다, 다다. 하하하.
나는 용기 있는 토토. 무서웠지만 꾹 참았다. 그럼 나는 냥. 높은 곳이라면 자신 있지. 랄라, 나랑 누가 탈 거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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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우와, 이건 진짜 인기 많은가 보다, 다다. 어, 그래도 기다려야지. 우린 어른들이 없어도 규칙 잘 지키고 놀 수 있다고.
다다야, 나 앞에서 너 기다리고 있다, 토토. 다다야, 너 응원할게. 탈 수 있지?
그럼 다다, 내가 좀 이따가 너 보러 올라갈게.
다다 대단한데, 줄을 서고. 정말 우리 친구들은 규칙도 잘 지킨다니까. <laughs>
다다는 이렇게 로켓을 타고 멋진 꿈의 놀이동산에 왔다 갔다 위로 아래로 한참을 여행했답니다.
근데 얘들아 냥, 이제 배고프지 않냐 냥?
그래, 맞아, 다다. 나 이제 배고파. 아, 근데 밥 먹는 건 싫은데.
토토, 우리 아까 퐁당이가 여기선 밥 안 먹어도 된다고 했잖아.
먹고 싶은 거 마음대로 먹고 신나게 놀 수
맞다, 냥. 우리 그러면 저기 있는 사탕 먹는 거 어때, 냥?
오! 너무 좋아, 다다. 우리 사탕 가게 가자. 랄랄랄랄랄랄랄랄라.
어서 오세요. 토끼네 사탕 가게입니다. 무엇을 드릴까요?
우와! 저요, 핑크 하트 캔디 주세요. 토토 완전 맛있겠다. 토토토토토.
좋아요. 하나면 되나요?
네. 와, 나왔어. 써, 너무 예쁘다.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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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캔디.
어, 그럼 다다, 저는 사탕 모양 주세요. 저는 사탕 모양 주세요. 사탕 모양. 사탕 모양이요. 네, 그건 체리맛 캔디 맞아요.
네, 맞아요.
네, 알겠어요.
와! 체리맛 캔디 완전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냠냠냠냠냠.
냥냥냥. 그럼 나는 저는 쿠키맛 캔디 주세요, 냥.
쿠키맛 캔디 예쁜 꼬마 아가씨 잠시만 기다리세요. 여기 있습니다.
우와! 쿠키맛 캔디 감사합니다, 토끼 아저씨, 냥.
캔디 밥이라니 기분 너무 좋다.
맞아, 냥. 이게 꿈도 못 꿨던 일이다, 냥. 이렇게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베이비랜드는 정말 최고 최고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토토. 잘 먹겠습니다, 다다.
정말 꿈 같은 시간이야, 냥. <laughs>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으니 너무 좋다.
아, 근데 약간 졸립다, 다다. 밤인데도 엄청 환하네.
밤이야? 지금 밤 아닌 것 같은데, 냥.
그치, 엄청 환해. 우리 또 놀자.
좋아, 냥.
나는 이번에 이거 열차 탈 거다, 냥. 나나나. 나도 타자, 다다. 출발, 슈!
우와! 근데 토토 어디 갔냐, 토토?
어? 글쎄, 다다. 토토 방금 여기 있었는데?
우와, 여기 전망대 진짜 최고야. 놀이동산을 한눈에 볼 수 있다고.
근데 다다, 이제 좀 졸린 것 같다, 다다. 잠 안 자는 건 좋은데 계속 눈이 감긴다, 다다. 음, 이제 자고 싶은데 어떡하지, 다다?
아, 근데 어떡하냐, 냥. 여기는 우리가 잘 곳이 없는데 그냥 여기서 잘까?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잖아. 근데 집이 좀 그립다, 냥.
맞아, 토토. 이제는 어, 집에서 코 자고 사탕을 많이 먹어서 그런지 계속 뭔가 먹고 싶고 기운도 없어.
힝, 우리 어떻게 집에 돌아간다, 다다. 아, 음,
얘들아, 일어나. 일어나, 아침이야. 일어나. 밥 먹어야지.
냥, 뭐라고, 냥? 아침이다구, 냥. 어, 이상하다. 어? 집이네? 어? 무슨 일이야, 토토? 우리 놀이동산, 오잉?
왜 그러냐, 다다 바이킹 타야지. 어? 우리 왜 집에 있는 거지?
너네 무슨 이야기 하는 거야? 너희 어제 파자마 파티 한다고 모인 거 아니었어? 혹시 꿈도 똑같은 꿈 꾼 거야?
어? 신기하다, 냥. 이상하다, 냥. 우리 놀이동산 갔는데?
나도 너랑 다다랑 놀이동산 간 꿈 꿨어. 베이비랜드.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베이비랜드 말이야.
맞다, 다다. 나도 베이비랜드에서 너네랑 바이킹도 타고 관람차도 타고.
뭐야, 너희 진짜 꿈도 똑같은 꿈을 꾼 거야? 정말 못 말린다니까. 자, 어서 내려와서 밥 먹자.
얘들아, 우리 밥 먹으러 가자, 냥. 너무 배고프다. 혹시 너네도 사탕 먹었니?
맞지. 우리 모두 사탕만 먹었잖아. 맞다, 다다. 나 배고프다, 다다. 맛있는 아침을 드릴게요.
네, 밥 주세요, 밥.
딴따단따단 딴따단따단. 으아, 이게 뭐예요? 너희를 위해서 퐁당이가 만든 특급 케이크, 사탕 모양 케이크지.
아니다, 냥. 나 사탕 그만 먹고 싶다, 냥. 아, 이건 아닌 것 같아요, 토토. 아침에 무슨 케이크예요? 그것도 사탕이라니. 다다, 사탕 그만이다, 다다.
왜 그래? 너네 사탕 좋아하잖아. 친구들, 퐁당유치원 이상한 나라의 베이비랜드 놀이 재미있었나요? 이렇게 내 마음대로 하다가는 조금 큰일 나겠죠? 음, 우리는 놀이로만 재미있게 우리의 상상을 펼쳐보자고요. 퐁당유치원에서는요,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고 즐거운 장난감을 가지고 찾아올게요. 친구들, 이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기 잊지 말아요. 그럼 퐁당유치원 안녕. 퐁당 퐁당 빵! 오픈. 두두두두두두두.
너무 예쁜 귀여운 아기 동물들이 세 마리가 들어있고요. 너무너무 예뻐서 언젠가 꼭 사야지 했는데 드디어 퐁당 유치원을 통해 친구들과 만나게 되었네요.
오픈. 과연 어떻게 들어있을까? 우와!
아, 이렇게 귀여운 아이템들이 들어있네요. 아, 이게 바로 말로만 듣던 미니북. 미니북. 실바니안을 엄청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 미니북을 많이 모은대요. 이 미니북에는 짜잔, 귀여운 동화가 들어있나 봐요. 와!
앞에 보였어? 짜잔! 귀여운 동물 친구들. 깐! 어, 든 거는 별거 없었어요. 든 거는 별게 없네요.
본체, 바닥판. 오, 와우! 예! 귀여운 바이킹. 우주 가는 사람들이 있다던데 나는 갈 수 있을까? 슈. 여기 귀여운 자동차도 있고요. 이건 아마 바이킹에 설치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열기구 타보셨나요? 왠지 하도 상상을 해서 탄 것 같기도 하고. 아, 설명서만 보면 엄청 까다로워 보여. 근데 사실 크게 별건 없는 것 같아요. 빨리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아, 짜잔! 팬더! 팬더양이네.
그리고 여기 귀여운 이건 고무줄로 연결이 되어 있다. 퐁당 팡! 우와, 완성됐어요. 짠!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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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랄, 랄,
퐁당 유치원 안녕. 퐁당.
랄랄랄랄랄라.